전 세계 갑부 1위인 일론 머스크도 대한민국의 평범한 회사원인 저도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것이 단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입니다. 내가 죽으면 어디에 묻힐까? 장례는 어떻게 치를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모두가 우주의 별에서 왔듯이 모든 생명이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자연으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자연을 망칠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장례는 전통적인 매장 방식인 관을 통해 땅에 묻는 묘지나 화장한 후 뼈를 추려 유골함에 넣어 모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묘지의 경우는 한정된 국토를 비효율적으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매장할 땅을 만들기 위해 나무를 베면서 자연이 훼손되는 문제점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자연 친화적인 장례 방법인 자연장이 점차 주목받고 있습니다. 골분을 흙과 섞어서 묻거나 흙 속에서 생분해되는 항아리를 땅에 묻어 자연을 오염시키지 않고 고인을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수목장림은 나무 아래 고인의 골분을 안치하는 가장 대표적인 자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자연 친화적 장묘제도인 수목장림은 어디에 있을까요? 서울 근교의 국공립 수목장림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국내 유일 국립수목장림인 국립하늘숲추모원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에 위치한 국립하늘숲추모원은 산림청에서 조성한 곳인 만큼 규모나 관리 등에서 신뢰가 가는 곳입니다. 국립하늘숲추모원은 그 이름에 걸맞게 끝없이 펼쳐진 산림과 높은 하늘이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추모객들을 반겨주는 듯 하는데요. 빼곡하고 높이 솟아있는 나무들은 그리움이 하늘에 닿는 곳이라는 하늘숲 추모원의 슬로건에 걸맞게 추모객들의 그리움과 마음을 하늘에 꼭 닿게 해줄 것만 같습니다. 이곳의 규모는 48헥타르, 그리고 캠핑장 3.6헥타르 등 총 면적 55헥타르의 거대한 산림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곳에서 관리하는 추모목만 6,300여 그루에 달해 수목장림이 아니라 숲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자연 휴양림 같은 편안한 느낌입니다. 국립하늘숲추모원은 자연에서 태어나 자연으로 회귀하는 정신에 근거해 화장된 골분을 추모목 아래에 안치하여 장사할 수 있도록 지정한 산림인데요. 때문에 자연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 추모목 근처에는 지정된 표지 외에 조화나 비석은 설치할 수 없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수목장림의 특성상 추모목 앞에서는 차례나 제사음식 반입이 금지돼 있고요. 이를 대신해 실내 실외에 차례를 지낼 수 있는 공동 제례단이 마련돼 있습니다.
추모목으로 구성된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편안하고 고요한 마음이 드는 하늘숲 추모원은 구역마다 숲속 곳곳에 정자와 벤치 등이 조성돼 있어 추모객들이 자연 속에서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조성돼 있습니다. 또한 추모원 내 캠핑장과 생태습지 공간은 수목장림을 자연 친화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하는 시설들인데요. 캠핑장은 추모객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이용 가능해 글램핑 등을 즐기며 하늘숲 추모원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립하늘숲 추모원에서는 산림치유, 숲체험 프로그램 등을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향기치유, 걷기 명상 활동은 부모님 아이들과 함께 가족 단위로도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단순한 장례시설만이 아닌 추모와 치유의 공간으로도 충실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국립하늘숲 추모원에 이어 두 번째로 충남 보령의 국립수목장림 기억의 숲이 개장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인천가족공원입니다. 인천 도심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고 아름다운 꽃과 나무, 연못 사이로 산책길이 조성돼 있어 일반 시민들에게 쉼터가 되기도 합니다. 공원처럼 편안한 분위기로 조성돼 고인을 추모하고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골분을 잔디밭에 묻는 잔디장부터 수목장림, 그리고 암석장까지 다양한 형태의 친자연적인 장례 공간이 있습니다. 특히 인천가족공원은 수목장 외에도 나무를 따로 심지 않고 시설 내 이미 조성되어 있는 자연 임야를 활용한 수목장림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왕 하늘쉼터입니다. 의왕시가 주도적으로 수목장, 잔디장 등의 자연장을 갖춘 친자연적인 장사문화시설을 조성했습니다. 의왕 하늘쉼터는 잔디장 2200기, 수목장 660주 등을 보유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보시듯 수목장 자연장은 비석이나 장식품 등의 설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수목장림은 자연 그 자체이기 때문에 추모객 역시 조화가 아닌 생화로 고인을 추모해야 합니다. 기후위기로 요즘 지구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산림훼손을 막고 자연으로 회귀하는 수목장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수목과 함께 자연으로 돌아가는 첫 번째 걸음인 수목장림은 자연훼손을 최소화하고 후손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주기 위해 꼭 필요한 장묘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